안녕하세요. 극동대학교 도서관입니다. 오늘은 도서관에서 프린트하는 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도서관 사서입니다.
와.
환영합니다.
네, 이렇게 도서관에 들어오시면 여러 대의 컴퓨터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 컴퓨터의 경우에는 전좌석 프린터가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제 프린트를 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원하는 문서를 여시고 이 문서를 파일에서 인쇄를 누르면 바로 인쇄가 되지 않고 이 밑에 검정색 창이 뜨게 됩니다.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로그인을 하셔야 프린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이디랑 비밀번호가 없으신 분들은 회원가입을 통해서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시면 프린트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제가 로그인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 창이 뜨는데 여기서 적립금을 넣으셔야지 프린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. 제일 오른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주황 색깔 장치가 있습니다. 이 장치가 프린트 요금을 할 수 있는 곳인데 여기서 돈을 넣으시면 입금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아이디랑 비밀번호를 치시면은 이렇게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문서가 출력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완성! 감사합니다.